님들 내가 로또 1등 되면 당장 해야 할 행동 강령 알려줄 테니까 1등 되고 따라하면 돼. 일단 편의점 가서 매직 하나 사. 그리고 복권 뒤에 이름이랑 주민번호부터 갈겨. 누가 훔쳐가도 잃어버려도 님 거라는 증거를 만드는 거지. 그럼 이제 농협 본점을 가야 되는데 또 어디 추리닝 입고 청바지 입고 가지마. 최대한 직장인처럼 하고 가야 눈에 안 띄어. 1등 됐다고 모범 택시 한번 타볼까? 절대 타면 안 돼. 기사님이 썰 풀면 동네방네 소문 다 나거든. 그냥 5호선 타고 서대문역 5번 출구로 나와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3층 복권사업팀으로 들어가. 가서 돈 받으면 농협 직원이 이거 저거 막 추천을 할 거야. 응대꾸요 시전하고 일단 차분하게 그곳을 나와. 일단 돈 어디 쓸까 계획 세우는 동안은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메리츠 증권 다 때려박고 가만히 있으면 돼. 거긴 가만 냅둬도 연 2.3% 주거든. 그리고 이제 차분히 이 돈 어떻게 쓸지 고민해보자. 친구나 가족들에게도 일단은 절대 알리지 마. 님 예상과 달리 불편한 상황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어. 이건 아주 신중히 처리해야 해. 좋은 일하고 욕먹진 말아야지. 어때, 1등 된 님 모습이 상상이 가? 그래도 실감이 안 난다고? 그럼 내가 만든 로또왕 어플 있으니까 그걸로 연습해봐. 로또는 끈기와 기세 싸움이야. 1등도 1,000원이라도 하는 놈이 돼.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겼으니까 다운받고 님도 1등 한번 돼봐.